안녕하세요. 대구앵무새농장 안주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는데요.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여기 지금 보이는 여기 방사장이죠. 대구앵무새 농장에 있는 방사장에 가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야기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앵무새를 키우려고 하면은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좋은 식단을 구성하는 거하고, 그리고 새들을 키우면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운동을 어떻게 시킬 수 있냐, 이 부분에 굉장히 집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랜 기간 앵무새들을 키우다 보니까 새들 건강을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지켜보고 관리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이런 앵무새들을 키우다 보면은 발정기라는 게 온단 말이죠. 새들이 번식을 하고 싶고 예민하고 그런 시기가 와요. 새들도 발정기가 오면은 굉장히 예민해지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방사장에 새들을 데려와서 운동을 시키고 바람 쐬고 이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대구앵무새 농장 같은 경우는 다른 앵무새 카페하고는 다르게 앵무새들을 번식시키는 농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이가 뭐냐면은 앵무새 카페 같은 경우 곳들은 뭐 커피를 팔면서 이런 방사장을 제공해서 여러분들이 새를 데려가서 놀 수 있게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 곳이고, 여기는 말 그대로 이걸 만든 취지가 자체가 이렇게 번식 끝난 제 새들 운동시키려고 만든 곳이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제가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정말 도움이 이런 공간에 대한 도움이 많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부 기간 동안에 오픈을 해봤는데 해보니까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들이 조금 더 자꾸 도드라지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여기 이제 방사장 같은 경우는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멤버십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멤버십이라는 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유튜브에 보면은 프리미엄 기능이 있죠. 회원 가입하는 거, 월 구독료 얼마 내고 뭐 회원 전용 영상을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거기 밑에 보면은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컴퓨터에서 보시면은 그 가입하기 눌러가지고 금액별로 있거든요. 그 금액에서 퀘이커 등급 이상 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앵무새 데리고 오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고 여기서 이제 운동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멤버십으로만 운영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방사장에 그냥 찾아오셔가지고 여기 들어와도 되나요? 라고 하시면은 안 됩니다.
저를 오랜 기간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시골의 조용한 곳에서 제 새들을 조용하게 키우고 있는 곳인데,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불협화음도 생기고 정말 없어도 될 막 그런 일 때문에 제가 신경을 써야 되니까 제가 돌보고 있는 많은 앵무새들을 집중적으로 관리를 못하게 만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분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덜 받기 위해서 정말 저를 좋아하시고 앵무새를 사랑하시고 잘 키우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필요한 공간이 방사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을 같이 멤버십으로만 운영을, 좀 폐쇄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정말 수많은 앵무새들, 제가 키우고 있는 대략 지금 농장에 한 700마리 정도 되거든요. 그 많은 새들 케어하려고 그러면 정말 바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앵무새 농장이라는 것 자체가 앵무새 분양을 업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분양을 해드리고 좀 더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집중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 멤버십을 활용해 가지고 이 방사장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7월인데요. 7월, 8월, 9월 정도까지는 굉장히 더울 겁니다. 현재도 지금 얘들 여기 있는데 제가 수시로 계속 낮에 물을 온도 봐가면서 물 뿌려 가지고 애들 온도 너무 안 올라가게끔 케어를 계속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있으면 더 더워질 거기 때문에 애들은 실내로 이동을 할 거예요. 여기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8월까지는 일단은 방사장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더워요. 사람도 힘들고 새도 힘들기 때문에 그런 시기에는 웬만하면 피하시고, 날씨 좀 선선해질 때 한 9월에서 10월 정도 될 때 그때가 애들 데리고 나들이 하기도 정말 좋고요. 여기서 운동시키기도 최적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한 10월부터 한 12월까지 그때가 정말 두 달 정도가 정말 최고의 좋은 운동 시기거든요. 그때 많이 데려오셔가지고 애들 운동도 좀 많이 시키고 그렇게 케어하시면 건강하게 앵무새 키울 수 있습니다. 번식 끝나고 아니면 번식을 뭐 실패했든지 뭐 이런 애들 전부 다 대부분이 지금 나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잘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항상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만 멤버십 가입하시고 저희 채널 지속적으로 지켜봐 주시면서 이렇게 찾아오시면, 온라인상에서는 너무 온라인에 머물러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에서 새를 키우는 방법을 자꾸 찾으려고 한다는 것보다는 오프라인에 이런 오픈된 공간에서 새를 키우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제리도 나와 있고 고추도 있고 로루도 있고 투투도 있고 뭐 또치도 있고. 안녕 루루야. 루루야 안녕 하지 말고 내려와 볼래?
루루 한번 내려와 볼래? 루루야, 아빠 손. 아빠 손. 루루야. 손. 옳지. 옳지. 왜? 루비 있어가 오기 싫어. 어? 우리 루루. 우리 루루가 루비하고 안 친해. 어? 제리다. 우리 잘생긴 제리다. 이야. 일로와. 희동아, 일로와. 이 애기들 많아요. 이 많은 새들 한 마리 한 마리를 이렇게 계속 관찰하고 지켜보고 관리를 해야 된단 말이죠. 여기 좀 보다가 옆에 가서 또 다른 애들을 또 관리해 줘야 되고, 앵무새 농장이라는 일 자체가 굉장히 좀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제 새들을 번식 끝나면 또 야외로 나와가지고 운동을 시키고, 또 운동이 충분히 됐다 싶으면은 또 실내로 가고, 발정 오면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앵무새 키울 때 실내에서 이제 번식만 했던 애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여기 오잖아요. 못 날아요. 이렇게 못 날아요. 몸도 무겁고 근육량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못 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한 달 정도면은 정말 잘 못 날던 애들도 특별한 문제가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정말 잘 날아다닙니다. 여러 가지 안녕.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알막힘도 오고 하기 때문에 번식기 때 관리 잘 해야 되고요. 뽀뽀 안 할래. 아빠 뽀뽀 안 할란다. 그래서 식단 관리도 자꾸 신경 써서 해야 되고, 애들 이렇게 그냥 슥 보는 것 같지만은 애들이 저를 보고 있나 안 보나 그것까지 다 계속 저도 지켜본단 말이죠. 이게 운동이 부족하면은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애들. 여기는 대구 앵무새 농장이고요. 제 새들 잘 키우려고 만들어 놓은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 와서 여러분들 새들 운동시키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멤버십 가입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맨날 루비밖에 안 보여드리니까 루비밖에 없는지 아시는데 이 농장에 뉴기니 아이들 많습니다. 얘가 루비예요. 저희 루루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루루가 저 뒤에 앉아가지고 안녕 그리고 있네. 내려오지도 않으면서. 항상 제 옆에 루비가 이렇게 껌딱지 같은 달라붙어 있고 요 체리 이렇게 앉아 있다 보니까 다른 애들이 저한테 잘 오고 싶어도 쫓겨나요, 애들 때문에.
현재 루비 출산하고 건강관리 잘 하고 있고, 몸도 지금 처음에는 체중이 번식 다 끝났을 때 루비 몸무게가 650까지 나왔거든요. 고추가 굉장히 열심히 토해 먹여가지고 루비가 살이 막 통통하게 쪘었습니다. 현재는 지금 몸무게 580g, 체중도 많이 줄고 있고, 줄어야 돼요. 한 550 정도까지 빠져야 돼요. 그래야지 잘 날아다니고 몸이 조금 운동을 할 수 있는 체형으로 바뀌거든요. 650은 좀 너무 뚱뚱하기 때문에 몸매 관리해야 돼요. 니도 오고 싶었는데, 예? 체리가 들러붙어 있어갖고 <laughs> 니가 못 왔네. 어? 럭키야. 뽀뽀. 털 뽑지 말고. 예? 예쁜 털 잘 예쁘게 나고 있으니까 뽑지만 마세요. 자의정 그만하고. 어? 많이 못 놀아줘가 미안해. 뽀뽀. 친구들하고 많이 놀아. 아빠하고 놀지 말고. 체리야, 니 날아오라 했지. 자꾸 걸어올래? 어? 어. 새는 날아야지. 왜 자꾸 걸어? 이놈 새끼야. 얘는 체리고 얘는 럭키. 옆에 시월이 루비. 이 이쁜 아가씨들이 항상 제 주변에서 맴돌고 있어요. 눈만 높아가지고. 그리고 해지고 나면은 저희는 시골이라 가지고 그렇게까지 덥진 않거든요. 퀘이커들도 이제 번식하면 안 되는 애들, 운동이 필요한 애들은 다 여기 나와서 놀고 있어요. 그리고 짝이 없는 애들 역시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야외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앵무새 잘 키우시고요. 저한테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매주 금요일 날 저녁에 유튜브 라이브 진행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행복한 애조생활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